수소 분자는 두 개의 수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 하나당 핵에 양성자가 하나씩 있으니까 수소 분자에는 양성자가 두 개가 있죠. 양성자도 전자처럼 스핀이 있는데 스핀 up down이 있고 수소 두 개가 그 각각의 양성자가 스핀이 up up 내지는 down down으로 같은 파라수소가 있고 하나는 up 하나는 down인 ortho 상태의 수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Para H2는 J가 0인 각운동 상태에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수소 원자가 180도 회전해서 두 수소가 자리를 맞바꾸게 되면은 파라수소 같은 경우에는 스핀도 안 바뀌고 위에 보시는 각운동 파동함수 같은 경우에도 J가 0인 경우에는 부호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자리가 바뀌면은 전체 파동함수의 부호가 바뀌어야 한다는 페르미온의 성질에 위배가 됩니다. 파라수소는 J가 1인 상태만 있을 수 있고 ortho 수소는 J가 0인 상태만 있을 수 있어요.